일론 머스크가 방금 깜짝 숫자를 하나 던졌어. 전기차 한 대가 만 오천구백구십 달러라니. 이건 마치 전기차를 기술의 제단에서 확 끌어내려서 더 많은 사람들 지갑 가까이로 가져오는 한방 같지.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이거 그냥 시장 반응 떠보는 거 아니야? 일부러 충격적인 가격을 던져놓고 사람들이 얼마나 흔들리는지 보려는 미끼 같은 거? 이렇게 의심하기도 해. 모델 투라는 이름이 슬슬 새어나오고 시험 중인 프로토타입 얘기까지 돌기 시작하니까 이야기가 바로 두 갈래로 갈라졌어. 한 갈래는 감정 쪽이야. 대중형 테슬라가 대체 어떤 모습일지, 만져보면 싸구려 느낌 나진 않을지, 문 열고 들어갔을 때도 여전히 고급차 탄다는 감각이 남아있을지. 다른 갈래는 이성 쪽이지. 그 차가 실제로 매일 소유하고 타는데 얼마나 싼지, 그리고 그 쌈이 어디서 나오는지 말이야. 살 때만 싼 건지, 아니면 매달 조용히 빠져나가는 비용까지 포함해서 싼 건지. 테슬라는 원래 그냥 차 한 대를 파는 회사가 아니잖아. 차를 새롭게 이해하는 방식을 통째로 파는 애들이지. 자, 채널 구독하고 지금부터 디테일 들어가 보자. 일론 머스크가 시장 기준보다 더 낮은 가격을 얘기할 때마다 항상 세 겹의 충격이 따라오는 거 예전부터 봐왔을 거야. 첫 번째 층은 가격. 제목만 봐도 바로 눈에 들어오는 그 숫자. 두 번째 층은 소재랑 디자인. 테슬라가 어디까지 자르고 뭘 남겨둘까를 두고 사람들이 싸우는 부분. 세 번째 층은 생산 방식이야. 겉으로는 덜 보이는데 한 번 터지면 게임 룰을 다시 써버리는 핵심이지. 라인부터 차체 구조, 그리고 비오엠, 그러니까 부품 원가 리스트에서 한 푼 한 푼을 짜내서 가격을 내리면서도 경험은 안 망가뜨리는 그 방식 말이야. 모델 투에서는 이 세 층이 지금 한꺼번에 모이는 느낌이야. 만 오천구백구십 달러는 그냥 입구일 뿐이고 진짜 질문은 이거지. 그 입구 뒤에서 테슬라가 뭘 해서 전기차가 들어갈 때도 싸고 타고 남을 만큼 충분히 괜찮게 만들 수 있느냐는 거. 그럼 차에서 제일 위에 있는데도 비용과 느낌에 오래 영향을 주는 것부터 보자. 바로 지붕이야. 모델 투 디자인에서 라이트 루프 아이디어가 등장하는데 이게 미니멀리즘 사고방식이 확 꺾이는 지점처럼 보여. 예전 테슬라 상징이었던 panoramic glass, 그러니까 통유리 지붕 대신에 모델 투는 열로 성형한 프리즘 형태의 폴리카보네이트 패널을 쓰는 쪽으로 가고 있거든. 이건 그냥 재료만 바꾸는 게 아니야. 철학 자체를 갈아 끼우는 거지. 폴리카보네이트는 공학용 플라스틱인데 밀도가 대략 일 점 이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 정도야. 강화유리는 이 점 사에서 이 점 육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니까 거의 두 배쯤 무겁지. 이거 하나만으로도 두 축이 크게 바뀌어. 무게랑 비용, 여러 겹의 panoramic 유리 모듈을 단일층 폴리카보네이트 열성형 패널로 바꾸면 재료비랑 가공비를 합친 전체 비용이 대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도 있어. 좋은 점은 이 절감이 자잘한 디테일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경험을 구성하는 큰 덩어리에서 나온다는 거야. 지붕은 운전석에 앉아서 계속 보이는 부분이고 캐빈에 들어오는 빛이고 고개 들어 느끼는 표면이잖아.
작은 차일수록 더 그렇고 지붕 무게가 panoramic glass 대비 약 십이에서 십팔 킬로그램 정도 줄어든다고 해. 얼핏 들으면 별거 아닌 숫자 같지만 차에서는 무게가 어디에 있느냐가 총무게만큼이나 중요하거든. 가장 위쪽에서 십이에서 십팔 킬로그램을 덜어내는 건 무게중심을 꽤 낮추는 거고, 도심에서 계속 브레이크 밟았다가 가속하는 상황에서 차체 흔들림을 잡는 데 필요한 에너지도 줄여줘. 모델 투가 가격 낮추려고 작은 배터리를 쓸 가능성이 높다는 걸 생각하면 더 의미가 크지. 차가 대략 천삼백에서 천오백 킬로그램 정도라고 치면 위쪽에서 십이에서 십팔 킬로그램을 빼는 건 전체의 약 영 점 팔에서 일 점 사 퍼센트 수준이야. 종이 위에서는 에이, 겨우 이 정도 싶은 숫자지만 실제로는 꽤 꾸준히 이득을 쌓아. 도심 주행에서는 과속방지턱 넘고 코너 돌고 멈췄다 출발하는 걸 수천 번 반복하면서 차가 계속 모멘트를 미세하게 조정해 차체를 안정시키잖아. 위쪽 무게가 줄면 차가 덜 흔들리고 그 안정시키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도 줄어드는 거지. 보수적으로 잡아도 도시주행 기준 항속거리가 이 퍼센트 정도는 그냥 늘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 일에서 이 퍼센트가 되게 적다 싶겠지만 작은 배터리 쓰는 차에서는 퍼센트 하나하나가 총소유 비용이랑 바로 연결돼. 충전 덜 하고 깊은 방전 사이클이 줄고 배터리 수명도 아주 조금 더 길어지고 매달 전기요금도 모르게 부드럽게 내려가는 거니까. 폴리카보네이트 지붕은 또 다른 문제도 건드려. 바로 열이야. Panoramic 유리 지붕은 예쁘고 실내가 환해지는 대신 햇볕 아래 세워두면 바로 찜통이 되잖아. 모델 투는 이걸 폴리카보네이트 위에 자외선 차단이랑 적외선 필터 코팅을 얹어서 해결하려는 거지. 이런 코팅은 자외선을 대략 구십구 퍼센트까지 막고 적외선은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걸러낼 수 있어. 그러면 땡볕에 주차해놨을 때 라이트 루프 달린 실내 온도가 코팅 없는 panoramic 유리 지붕보다 섭씨 사에서 육 도쯤 낮아질 수 있다는 거야. 이건 문 여는 순간 바로 느껴져. 숨 막히게 훅 올라오는 열기가 덜하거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게 결국 돈이라는 것. 뜨거운 차에 타서 에어컨 켤 때 냉방기가 제일 빡세게 일하는 구간이 처음 온도 확 떨어뜨리는 단계잖아. 시작 온도가 몇 도만 낮아도 첫 한 시간 동안 쓰는 전기가 대략 오에서 칠 퍼센트 줄 수 있어. 매일 출근하고 야외에 세워두고 아침 저녁으로 에어컨 켜는 사람이라면 그 작은 퍼센트들이 쌓여서 전기요금이랑 충전 횟수에서 진짜 숫자로 튀어나오지. 폴리카보네이트 지붕의 세 번째 타격은 생산비랑 수리비야. 폴리카보네이트는 유리보다 부드럽고 열성형이 훨씬 쉽거든. 열성형 라인에서 성형 시간도 구십 초 아래로 줄일 수 있어. 그러면 생산 사이클이 빨라지고 공정도 줄고 복잡한 금형도 덜 필요해져. 고장 났을 때도 가벼운 지붕 패널 하나 바꾸는데 재료랑 공임 합쳐서 대략 백팔십 달러 정도면 될 수 있어. 반면에 Panoramic 유리지붕 교체는 보통 팔백에서 천이백 달러, 지역 서비스에 따라 그쯤 나와. 이 차이가 그대로 평생 소유 비용으로 박혀. 모델 투 사는 사람들은 초창기 모델 삼이나 와이 산 사람들보다 더 실용적인 층일 거라서 돌 튀고 우박 맞고 가벼운 긁힘 생기면 수리비가 지갑 태우는 수준인가? 이런 걸 엄청 따질 거야. 크고 잘 깨질 수 있는 부품이더라도 싸고 빨리 갈 수 있으면 그 자체가 안심 포인트가 되고 구매 결정에 들어가. 게다가 표면의 프리즘 효과가 은근히 프리미엄 느낌도 만들어줘. 표면 미세 구조가 빛을 부드럽게 퍼뜨려서 직광 눈부심은 줄이는데 폴리카보네이트의 높은 투광률 덕에 실내는 여전히 밝아. 하늘도 보이고 자연광도 들어오는데 적외선 히터 아래 앉아있는 느낌은 줄어드는 거지. 싸게 만들면서도 예쁘게 만드는 것, 이게 테슬라식 비용 절감의 예술이야. 이제 지붕에서 내려와서 우리가 주행 내내 제일 많이 닿는 곳, 바로 시트로 가보자. 모델 투는 모터 잔뜩 박아서 럭셔리하게 보이려는 게 아니라 모터 없는 에어셀 시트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노려 공기압으로 살짝살짝 마사지해주는 방식이지, 보통 고급차에 들어가는 다중 모터 마사지 시트는 한 좌석당 사십에서 육십 와트를 먹고 모터랑 기어랑 축이랑 배선까지 전부 따라붙어. 그래서 대중차에선 거의 못 본 기능이잖아. 모델 투는 우회로를 택한 거야. 등과 허벅지 쪽에 얇은 공기주머니들을 넣고 무게가 이백 그램 정도인 micro blower 하나, 작은 압축 공기 저장 공간, 그리고 몇 개 전자밸브만 붙이는 설계. blower가 낮은 압력 공기를 순서대로 주머니에 넣어주면서 주물럭거리는 리듬을 만들어내는 거지, 무거운 모터 없이. 그래서 좌석 하나가 쓰는 전력은 대략 팔 와트 정도로 떨어져. 세 시간 운전해도 추가로 쓰는 에너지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킬로와트시 정도밖에 안 돼. 차가 백 킬로미터의 열이에서 열다섯 킬로와트시쯤 쓰는 수준이라면 이 차이는 몇백 미터에서 길게 보면 일 킬로미터 넘는 주행거리 차이로 누적될 수 있어. 더 핵심은 철학이야. 테슬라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편의장치를 우겨넣는 대신 편의 그 자체를 무게도 전력도 가볍게 만드는 쪽으로 가는 거지. 시트 무게도 소소하지만 좋은 방향의 플러스야. 좌석당에서 삼 킬로그램 나가던 모터 덩어리를 빼면 앞좌석 두 개가 합쳐서 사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더 가벼워져. 차 전체가 천삼백에서 천오백 킬로그램이라 보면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의 감량이야. 또 테슬라식 작은 퍼센트지. 근데 이 퍼센트가 실내 낮은 위치, 게다가 차축 가까이에 있어서 차선 바꾸거나 느리게 코너 돌 때 좌우로 흔들리는 관성을 줄여줘. 작은 차, 작은 배터리, 좁은 타이어 조합은 원래 차체 관성에 더 민감하니까 킬로그램을 맞는 자리에서 빼는 게 에너지 절감에 진짜 도움되는 거야. 그리고 이 에어시트가 진짜 값어치 하는 부분은 몸이 느끼는 생리학적인 경험이야. 접촉 부위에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수은주 정도의 압력이 번갈아 들어가면 하중이 분산되고 미세혈류가 유지돼서 오래 앉아도 저림이 줄어. 두 시간 넘는 주행에서 스스로 느끼는 허리 피로가 고정폼 시트보다 대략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줄 수 있다는 보고도 있어. 또 좌석 표면으로 미세하게 공기가 순환되니까 덥고 습한 날씨에서도 등이 덜 축축해지고, 블로워 소음은 머리 위치 기준으로 삼십 데시벨 아래라서 실내 배경음에 거의 묻혀 있는지도 모를 정도야. 관리 측면에서도 모터, 축, 기어를 없애면 움직이는 부품 자체가 칠십 퍼센트쯤 줄어들어. 남는 건 blower랑 밸브 정도지. 자동차용 micro blower는 평균 무고장 시간이 이만 시간 넘는 게 흔해서 보통 쓰는 기간보다 훨씬 길어. 고장나도 모듈 교체 비용이 좌석당 대략 삼십오 달러쯤이면 되고, 기존 모터식 마사지 모듈은 이백에서 삼백 달러의 분해 조립도 더 복잡하거든. 이런 식으로 테슬라는 고급감을 가볍고 전기 덜 먹고 고치기 싼 시스템에 포장해 넣어 한 번 기능 자랑하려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총소유 비용을 따지는 사람들한테 딱 맞는 방식이지. 시트 얘기에서 이제 차문으로 넘어가 보자. 여기서 프리미엄 느낌은 딱 처음 몇 초 안에 결정되거든. 고급 차들은 soft close 모터식 latch를 써. 살짝 닫기만 해도 모터가 마지막 몇 밀리미터를 쓱 잡아당겨서 문 닫히는 소리가 부드러운 텅 하고 나고 금고 닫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근데 이걸 하려면은 문마다 모터, 센서, 기어, 배선이 다 들어가야 해. 부품값만 해도 문 하나에 삼백에서 사백 달러 수준이고, 거기에 몇 킬로그램 무게랑 유지보수 복잡도까지 얹히지. 모델 투는 같은 느낌을 스마트 소재로 만들려는 쪽이야. 이중 공기 가스켓이랑 문틀 도어 쪽 정렬 자석을 쓰는 거지. 문이 마지막 오에서 십 밀리미터 구간에 들어오면 가스켓이 점점 눌리면서 댐퍼처럼 작동해 문이 매끈하게 느려지며 닫히게 해줘. 자석은 아주 약한 흡인력을 줘서 문 가장자리가 정확한 위치로 쏙 들어가게 만들고, 그래서 문 닫힘 힘곡선이 확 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올라가. 손으로 필요한 힘도 대략 삼십에서 삼십오 뉴턴 정도면 되고, 많은 보급형 차들이 가스켓을 꽉 누르려면 칠십 뉴턴 가까이 줘야 하는 것과 비교하면 확실히 가볍지. 사용자는 뉴턴이 뭔지 몰라도 그냥 가볍게 닫히는데 딱 맞게 잠긴다, 이렇게 느끼는 거야. 소리 쪽에서 보면 이중 가스켓이 충격 소리 대역인 일에서 이 킬로헤르츠 구간을 단일 가스켓 대비 약 일 점 오에서 이 데시벨 가중치의 이만큼 더 줄여줘. 이 구간이 사람 귀가 제일 민감한 영역이라 줄어든 데시벨 숫자가 크지 않아도 느낌 차이가 확 나. 마른 클렉이 부드러운 텅으로 바뀌는 거지. 주행 중에는 정렬 자석 덕에 틈이 더 균일해지고 가스켓 밀폐가 좋아져서 같은 clamping 힘에서 바람 새는 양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줄어들 수 있어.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 실내 소음이 추가로 일에서 일 점 오 데시벨 정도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고, 그러면 냉기가 덜 새니까 고속주행에서 에어컨 전력도 대략 삼 퍼센트쯤 아껴지지. 또 한 번, 테슬라는 복잡한 장치를 빼고 물리적으로 막는 방법으로 비용도 줄이고 체감 고급감도 만드는 거야. 결정적으로 비용이 좋아. 업그레이드 가스켓 세트랑 정렬 자석을 합쳐도 문 하나에 대략 십이에서 십오 달러 정도면 되고, soft close 모터가 몇백 달러인 것과 비교하면 낮은 가격대에서도 윗급 느낌을 주는 테슬라식 방법이지. 게다가 모터랑 복잡한 latch를 없애면 차 전체에서 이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무게도 빠지고 평생 타면서 생길 잔고장 포인트도 줄어. 캐빈에 들어가면 빛이 재질보다 먼저 뇌랑 대화해. 싼 차는 ambient light에서 바로 티나거든. 엘이디 줄이 거칠고 점점이 보이고 구간마다 색이 어긋나는 그런 느낌. 모델 투는 one source one광섬유 방식으로 가. 대략 삼 와트짜리 알지비 엘이디 광원 하나를 안 보이게 숨기고 그 빛을 길이 육에서 십 미터짜리 광섬유에 쏴서 대시보드랑 도어 trim을 둘러 흐르게 하는 거지. 첫 번째 장점은 당연히 미학이야. 빛이 끊기지 않고 매끈하게 이어져서 점이 안 보이고 고급차에서 보던 깔끔한 빛 라인이 나와. 두 번째 장점은 비용. 광섬유랑 엘이디 하나면 대략 팔에서 십이 달러인데 비슷한 퀄리티의 엘이디 strip은 삼십에서 사십 달러 정도의 배선 연결 공정까지 더 들지. 세 번째 장점은 에너지야. 광원 삼 와트 하나로 캐빈 전체를 커버하는 반면 일반 strip은 비슷한 밝기와 균일도를 내려고 열이에서 열다섯 와트쯤 먹어. 그러니까 조명 시스템 전력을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나 절약하는 셈이지. 전력이 낮으면 국부열도 줄어서 조명 주변 플라스틱이나 인조 가죽이 몇 번의 더운 계절 지나도 덜 누래지고 접착제가 덜 들뜨는 효과까지 따라와. 작은 캐빈에서는 작은 열점 하나가 조용히 미관을 망가뜨리는 주범이거든. 내구성도 좋아. One source one 섬유 구조라 접점이 거의 없어서 strip 엘이디처럼 구간별로 죽는 일이 훨씬 줄어. 좋은 엘이디는 수명이 오만 시간 넘는 게 흔해서 몇 년 써도 충분하고 정비도 쉬워. 기술자가 광원 하나랑 섬유 고정 지점 몇 군데만 보면 되니까 커넥터 가득한 긴 strip을 더듬는 것보다 진단 시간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쯤 단축될 수 있어. 이게 진짜 모델 투다운 포인트야. 부품을 늘려서가 아니라 빛을 다루는 기술로 고급감을 만드는 것. 다음은 유리 얘기. 유리는 조용함이랑 수리비 둘 다에 직결돼. 실내 소음은 보통 앞유리로 많이 들어오고 특히 일에서 사 킬로헤르츠 대역이 운전을 피곤하게 만들지. 전용 방음 유리, 그러니까 acoustic glass는 효과는 좋은데 비싸. 그런 유리를 갈면 공임 빼고도 오백에서 칠백 달러가 나올 수 있어.
모델 투는 표준 유리 더하기 피브이비 더하기 감쇄 필름을 유리 전체 면의 full surface로 laminating하는 방식으로 간대. 얇은 필름이 유리판의 미세 진동을 그 자리에서 바로 죽여줘서 소리 파동이 캐빈으로 전달되는 걸 줄이는 원리야. 결과적으로 피로 대역 소음이 삼에서 오 데시벨 정도 줄 수 있어. 종이 위로 보면 몇 데시벨이지만 민감한 대역이 딱 내려가니까 실내가 훨씬 조용해진 느낌이 확 들어. 서비스 측면도 중요하지. 이 방음 필름 패키지 비용은 대략 백이십에서 백팔십 달러 수준이야. 작은 칩이나 금이 생기면 기술자가 그 부분만 국소 laminating해서 금을 묶는 작업을 약 구십 달러 정도로 할 수도 있어. 앞유리를 통째로 갈 필요가 없다는 거지. 저가 전기차를 사는 사람들한테 유리 수리비는 진짜 현실 문제야. 가성비 전기차 샀는데 앞유리 한 번 깨졌다고 육백에서 팔백 달러짜리 사건이 터지면 소유 심리에 큰 마이너스가 되잖아. 필름은 열 관리에도 도움돼. Low-E 코팅이 적외선을 일부 반사해서 일반 유리보다 열 흡수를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줄여줘. 햇볕 아래 세워둔 차가 에어컨 켰을 때 더 빨리 식고 초기 열을 끌어내리는 시간이 약 이 분 정도 단축될 수 있어. 대시보드 플라스틱이나 인조 가죽도 색이 오래가고 접착제 노화도 줄고, 또 필름이 금 끝부분에 미세한 다리를 만들어줘서 금이 퍼지는 속도를 삼십 퍼센트쯤 늦출 수 있어. 그러면 사용자가 급하게 유리를 갈아야 하는 압박도 줄어들고, 요약하면 캐빈은 더 조용해지되 앞유리를 사치품으로 만들지 않겠다는 목표야. 이렇게 다섯 조각을 합쳐보면 가벼운 지붕, 공기 마사지 시트, 가스켓과 자석으로 닫힘 감각을 만든 문, 광섬유 ambient light, 감쇄 필름을 붙인 유리, 이 모든 걸 관통하는 빨간 실이 보여. 테슬라는 비용을 잘라서 차를 가난하게 만드는 게 아니야. 각 디테일을 더 똑똑하게 만들어서 비용을 자르는 거지. 모든 결정엔 두 얼굴이 있어. 하나는 부품 원가표에서 빠지는 돈, 다른 하나는 전력, 무게, 온도, 소음, 수리비에서 생기는 작은 퍼센트 이득. 지붕을 칠십 퍼센트 싸게 만드는 건 구매가만 낮추는 게 아니라 주행거리 일에서 이 퍼센트 이득과 초기 냉방전력 오에서 칠 퍼센트 절감까지 같이 끌고 와. 시트가 몇 킬로그램 가벼워지는 건 핀 덜 먹는 것뿐 아니라 고장 포인트를 줄이고 교체비를 낮춰. 문 하나에 십오 달러짜리 가스켓은 고급감을 주는 동시에 풍절음을 줄여 에어컨 전력까지 아끼고, 삼 와트 조명 시스템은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미관 노화를 막아주고, 수백 달러짜리 방음 유리 대신 싼 필름을 쓰는 건 조용함과 유리 수리비를 둘 다 잡아. 테슬라가 이렇게 부품 원가표에서 십 달러짜리 항목 하나하나를 기술로 재설계할 수 있다면 프리미엄 감각을 가진 저가 전기차가 가능한 최저 가격은 어디까지 내려갈까? 이 질문 때문에 만 오천구백구십 달러라는 숫자가 더 의심스럽다기보단 오히려 그럴듯하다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싼 가격이 그냥 가격표만 꺾어놓고 경험은 포기해버리는 게임이 아니라 톤 단위 최적화가 아니라 그램, 와트, 섭씨, 도, 데시벨, 수리, 영수증까지 전부 변수로 넣은 총소유 비용 최적화의 결과라면 말이지. 대부분의 사람은 전시장 유리창에 붙어있는 가격만 보지만 테슬라는 사람들이 잘 계산 안 하는 걸 봐. 두 시간 땡볕 주차 뒤 실내가 얼마나 더워지는지, 시속 백십 킬로미터에서 바람 소리가 얼마나 머리를 피곤하게 하는지, 작은 돌 하나로 앞유리 바꾸는 비용이 얼마인지, 매달 에어컨 전력이 얼마나 조용히 늘어나는지, 그런 불편이 쌓여 차를 빨리 팔게 만드는 심리까지. 그 레벨에서 최적화하면 차는 살 때도 싸고 몇 년 타는 내내도 싸게 될 수 있어. 그럼 모델 투가 정말 나온다면 그 충격의 핵심이 뭐일까? 아마 문 열 때 손끝에 닿는 재질만의 이야기도 아니고 가격표의 숫자 하나만의 이야기도 아닐 거야. 진짜 충격은 전기차가 감각적으로는 충분히 고급스럽고 생활수학으로는 충분히 저렴하게 설계될 수 있다는 걸 사람들이 체감하는 순간에 있을 거지. 즉, 옵션표와 초기 가격으로만 차를 평가하던 시장을 매달 실제로 내는 소유 비용으로 평가하게 만드는 방향으로 끌고 가려는 거야. 이 철학이 출시 때까지 유지된다면 만 오천구백구십 달러는 단순한 미끼가 아닐 수도 있어. 누군가가 손해보면서 싸게 파는 게 아니라 디테일을 다시 설계해 총 소유 비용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도록 만든 새로운 기준. 그래서 전기차가 부자 선구자들만의 장난감이 아니라 다수의 일상 교통수단이 되는 기준 말이야. 그리고 그게 진짜로 시장을 흔드는 지점일 거고.